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현대 투싼 아이엑스 디젤 투더블유디 엘엑스 이십 프리미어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이 년 팔월에 등록해주신 이천십삼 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백사십칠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들도 들어가 있고요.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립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탑쪽 보시면 선루프랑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연식 대비 컨디션 괜찮습니다. 다음으로 본넷 살펴보겠습니다. 본넷 쪽도 관리 상태 괜찮고요. 범퍼도 한번 쭉 볼게요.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생활기스들 참고 부탁드리고요. 트레드 측정합니다. 제로 맞췄습니다. 삼 점 구칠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 왔다 갔다 했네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부펜터치 아주 살짝 있습니다. 도어도 부펜터치 군데군데 아주 조그만하게 있고요. 많이 티나지는 않아요. 다음으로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보시면 생활기스 살짝씩 있습니다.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 맞췄습니다. 육 점 사이 밀리미터로 팔십오 퍼센트 가까이 남았습니다. 후면부 보시면 테일 램프 현재 양쪽 다 깨짐 없고요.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볼게요. 트렁크 내부 공간 아주 넉넉합니다. 이 열 접어서 더 넓게 쓰셔도 아주 좋겠네요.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입니다. 생활 기스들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어도 한번 쭉 보시면 네, 컨디션 양호하고요. 사이드미러도 한번 확인하고 이어서 보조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리면서 실내 옵션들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십삼만 이천삼백삼십칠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크루즈 그리고 블루투스 있습니다. 운전석에 전동 시트 있고요. 위쪽 선루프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작동 아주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앞쪽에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있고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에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후진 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잘 작동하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스타트 버튼 있고 듀얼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운전석은 통풍 시트도 있고요. 시가잭, 유에스비 aux 이용 가능합니다. 이 열로 이동할게요. 그리고 핸들 왼편에 보시면 핸들 열선도 있습니다. 이 열로 이동했습니다. 이 열 공간 넉넉합니다. 시트도 보시면 연식 대비 관리 상태 괜찮고요. 가운데 쪽 팔걸이 겸 컵홀더 있습니다. 위쪽 선루프 개방감 좋고요. 도어 쪽에는 이 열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 적정량 있습니다. 커버 옆쪽으로 살펴보시면 현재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보겠습니다. 위쪽에서도 한번 보시고 아래쪽에서도 컨디션 보시면서 성능 점검 기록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앞쪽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이 차량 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현대 투싼 아이엑스 디젤 투더블유디 엘엑스 이십 프리미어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